맛있다 맛없다의 문제를 내가 지금 심각하다는 게 아니라 좋다. 내가 딱 먹어보고 직관적인 맛과 페어링이 되면 끼가 있는 애들은 내가 그 분리를 할게.
네. 예, 오케이, 오케이.
나는 근데 이거 잠깐만 딴 얘긴데 난 이거 여기서 안 까.
어, 어.
난 밑에서 까.
어, 밑에서 까네. 알았어.
어, 난 밑에서 까버려.
어, 여기서 포기할 왜?
왠지 알아? 위에서 까면 좀 찌질하거든. 얘 시원하게 벗겨줘야지.
어,
내가 요걸 딱 보면서 뭔 느낌이 드는지 알아요?
무슨 느낌?
와, 이놈, 이놈들 갈수록 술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어. 아이,
모양을 딱 보... 사업을 생각하는 거지.
어.
술을 좋은 술을 만들겠다. 물론 그거 이해해.
그래도 팔리니까.
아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내 같은 사람이 필요하지.
그래도 팔리니까.
아 가만히 놔둬래 거기 이랬거든.
어, 어. 어머니 벌써 잡수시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설마. 아니 이게 내가 맨날 하지만 모든 술의 맛은 진정한 맛은 요 반틈 반틈이 되어야지 맛있는데 반틈도 그냥 빠른 시간에 반틈이 되면 안 돼.
아니야. 아,
최소 한 달 이상이 넘어가야 돼. 두 달은 돼야지 제대로 된 맛이 올라와. 내가 먹어볼게 또.
음. 네, 마스터가 한번 먹어.
자, 모터라.
맛있네.
향 좀 좋네.
네?
아, 또 신문지 향 난다 이것도. 신문지에 물 젖은 향 난다. 이거 버번캐 같은데?
응.
뭐 생각보다 쓰레기는 아니다.
그러니까 어제 먹었던 거, <laughs> 나 어제 먹었을 때보다 맛이 괜찮은데?
근데 댓글에 있는 만, 만듦새가 높, 만듦새가 괜찮다고? 그거는 아니지. 이런 맛은 진짜 흔한 맛이야.
음.
이런 위스키 맛은 진짜 흔한 맛이야.
맞아. 이 이건 흔한 맛이야, 내가 보기엔.
아니 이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너무 보편적이야.
음.
나 이거 먹으면 이거 맛 생각도 안 날 것 같아.
나도 그래.
너무 평범해서. 뭐 생각보다 괜찮네.
음.
나쁘진 않네.
음.
아니 잠깐만, 이거 모터라 반 정도 되면 되게 달달해질 것 같다.
정정할 거야. 예. 괜찮을 것 같아. 어, 달,
내 생각에 맞아 꿀맛 올라온다 이거.
어,
더 이상 대보면 알겠지만 한 세 달 정도 지나가 반틈 있으면 이거 꿀향 같은 거 올라올 거야. 버번향 같은 거.
어,
뭐 생각보다 안 스파이시한데?
어.
너무나 보편적인 버번캐를 사용했는데 그 씨에스 느낌.
음.
그냥 다른 맛있는 레이어들이 몇 겹 몇 겹 있는 게 아니라 딱 먹으면 어떤 느낌인지 알아? 와씨 너무 흔한, 흔한 맛인데? 너무 흔한 맛에 도수빨 넘겨놓는 딱 그 맛이야.
어제 먹었을 때 근데 왜 난 누룽지 사탕 맛이 났을까 이게?
뭐 컨디션에 따라 달랐겠지.
어. 어제는 누룽지 사탕 맛이었는데 오늘은 딱 먹자마자 되게 신맛이 확 올라오네. 되게 시트러스하네.
왜, 왜 누룽지 맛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누룽지 맛도 있네.
그죠? 그죠?
누룽지 사탕. 음.
음, 누룽지 사탕 맛.
이게 꿀향이라 해요. 허니.
음,
허니 그쪽 계열이거든.
음,
버번. 근데 지금 보니까 버번통을 괜찮은 걸 썼네. 허니 맛이 많이 나.
음.
뭐, 뭐, 또 뭐 있긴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다. 이게 퐁따해서 다른 맛이 더 있어. 한 두 가지 맛들이.
아, 근데 밸런스는 그렇게 좋진 않다.
다른 몰트락들은 어때요, 마스터? 몰트락의 어떤 대체적인 평을 한번 해주세요. 오디디님이.
몰트락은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사실 몰트락의 독병 중에 cigar malt에도 사용했는 게 있는데, cigar malt라고 치프타임이라고 있어.
어.
이안 그, 아, 그 이름 뭐냐, 그 마스터 이름 뭐지 갑자기. 하여튼 그 양반이 만들어내서 들어가는 몰트락이 그나마 맛있어.
음.
나머지 오피셜에 나오는 몰트락은 내가 아직까지는 어우 씨 뭐지 하는 느낌을 가져본 적은 없어. 몰트락은 오히려 독병에서 나온 게 맛있는 게 많아. 아, 밸런스가 뒤에서 중간에서부터 다 깨지네 또. 근데 이게 쓴맛은 안 없어질 것 같다.
그쵸. 뒤, 뒤에, 뒤에,
아니 아니 이게 airing 됐었을 때 뒤에서 오는 이 쓴맛은 몰트락 이게 안 없어질 것 같다.
뒤에서 나는 그 싫은 맛이 있다니까. 뒤에서 오는 그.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airing 되면 구수하고 허니 쪽은 더 강화될 거고 스파이시도 내려갈 거야. 근데 가지고 있는 쓴맛은 없어질 맛은 아닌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음.
모르겠어. 그 쓴맛도 사실은 내가 틀릴 수는 있으니까 이거 두 달 뒤에 무조건 두 달 뒤에 여기 있는 거 다 먹고 이 에스알 이번 거 두 달 뒤에 딱 삼월 달에 다시 한번 갑시다.
다시 한 번 더. 어. 어. 다시 한번 재평가 갑시다.
어, 다시 한번 지금 먹고.
오케이.
음. 싱, 밍밍톤.
밍밍톤 한번 따라주세요.
밍밍톤은 삼십오 년이 겁나게 맛있는데, 밍밍톤 삼십오 년.
밍밍톤 삼십오 년?
아, 그렇지. 졸라 맛있는데 밍밍톤 삼십오 년. 내 인생에서 밍밍톤 삼십오 년은 잊을 수가 없었다.
어, 그 정도예요?
어, 죽였다 진짜. 아, 이거 신문지 향 그대로 더 세게 올라오네.
음, 어.
신문지에 물 젖은 향.
그냥 축축하니 그냥.
어. 이게 좋은 말로 하면 난 신문지에 물 젖은 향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우나 문 딱 열면 들어오는 그 냄새.
음.
음.
코 반. 아니 얘가 나아요. 차라리 몰트락보다.
나도 얘가 나.
낫죠?
음.
얘가 낫죠.
얘는 좀 스파이시하네.
어, 스파이시한데 차라리 뒤에서 향도 괜찮고
얘는 그나마 모트락에 비해서는 밸런스는 좀 잘 잡혔네.
밸런스도 잘 잡히고.
음.
나는 싱글, 그러니까 내가 어제 몰트락 먹고 나서 싱글톤이 선녀였네 이랬다니까.
이거 괜찮아지겠다.
막 괜찮죠. 아, 싱글톤 괜찮아. 차라리 근데 싱글톤 한 잔 먹어, 한 잔 다 마셔갈 때쯤 되니까 밍밍해지기 시작한다. <laughs> 한 잔 다 먹을 때쯤 되니까.
얘는 좀 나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얘는 좀 미네랄, 미네랄 워터 맛?
어. 맞아, 맞아.
미네랄 맛이 좀, 어, 많이 많이 나.
그, 그 맛이 많아요. 맞아요. 네, 미네랄 맛 많이 나요. 괜찮네. 아니, 괜찮아요. 몰트락 먹다 먹으니까 엄청 선녀야.
아, 근데 먹다 보니까 얘도 얘랑 난 얘랑 얘랑 똑같은 급이다.
어. 아니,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먹다 보니까 밍밍해진다니까? <laughs> 먹다 보니까.
두 개를 정리를 하자면 얘 두 개는 굳이 에스알이 아니더라도 이거랑 더 좋은 맛이나 이거랑 동급인 위스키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내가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데 너무 많아. 이런 류의 맛은 진짜 너무 많아.
음.
한 십만 원대 중반 밑으로 충분히 많아. 이거는 도수빨로 조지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두 가지 싱글톤 맛, 이거는 이 두 가지 맛은 솔직히 정말 너무 흔한 맛이에요.
음.
이거는 웬만한 버번캐를 쓰거나 어떻게 좀만 블렌딩을 하면 나올 수 있는 맛이에요. 이거는 만들 이유가 없어.
굳이 에스알로 이 맛을 마, 마, 어, 마, 마실 필요가 없는 거야.
전혀 없어.
어, 맞아. 나
나의 취향에는 맛있다 맛이 없다가 아니라 나한테 솔직히 맛이 있지가 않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맛을 내보고 만들려고 하면 난 솔직히 이 비슷한 맛은 내가 굉장히 많이 먹어본 맛이야 이거는. 이건 솔직히. 그리고 에스알에서 씨에스로 이 맛을 이거 많아! 이런 맛 독병도 천지야 이거. 이런 맛들 비슷한 거 독병 졸라 많아.
음, 아 독병에 많다라는 말이 독병에 겁나 많은 맛이에요 진짜.
어 근데 이거 십오만 모르, 모르겠어.
예.
어쨌든 나한테는 그렇게 맛있다고 난 맛있지는 않아 사실은.
무슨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그 좀 나는 그럼 누구한테 나한테 이거 맛있냐 이러면 솔직하게 난 말씀을 에스알 뭐 이게 맛있다고? 그럼 난 머리 갸우뚱할 것 같아. 일로 와봐요. 우리 가게 가서 내가 이거 요거 비슷한 거 독병 내가 정수 있는 거 정식 수입 있는 거 요거 다 요거 먹어봐요. 요 맛이랑 어떻게 차이나. 근데 이렇게 해주는 거지.
자, 카듀 갑시다.
그러면 정확한 거잖아.
카듀 갑시다. 이제 이도류 끝났으니까 카듀 갑시다.
카듀 오반.
얘네가 사실 제일 괜찮다는 소리를 듣는 애들이거든. 나도 오반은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아, 오반은 내가 진짜 오반 오피셜 중에서 맛있는 거 중에서 디아지오 졸라 멋있다 박수 친 적이 있는데 그게 언제인지 알아요?
언제?
옛날 옛날 구형 이십일 년 씨에스 졸라 맛있었어.
응. 오반 씨에스.
어, 오반 이십일 년. 일단 오반도 주고 두 개, 두 개 같이 먹으면 되지.
나 카듀, 나 오반 먼저 먹어볼게.
안돼. 카듀 먹어.
카듀는 먹어봤어.
안돼. 그래도 내가 내 시킨 대로 해야 돼.
성은이 방극하 옵니다. 이거 몰라.
들지마! 들지마! 내려둬! 내려놔! 내려놔! 착하지! 박사님 착하지! 내려놔.
항상 맨날 말하죠. 우리는 내가 먼저 평. 그리고 마스터 평.
아, 해요, 해요. 아, 마 해요.
늘, 늘 얘기하지만 마스터가 먼저라고 하면 난 앵무새란 말이야. 앵무새.
아, 마 해요.
엊그저, 엊그저께는 이것보다 훨씬 시트러스 했는데 시트러스한 건 확 죽고 밸런스가 훨씬 좋아졌다. 뒤에서 맛, 어 이건 맛있다.
근데 사실은 내가 위스키를 드시는 분 여기 다 구독자분 지금 라방 보시는 분들 내가 항상 얘기할게요. 뽕따에서 맛평가하지 마세요.
음,
박 사장님과 같은 오류를 범하시면 안 돼요.
음, 맞아.
큰일 나요. 맛을 보면 그 맛을 얘기하면 뭘 얘기를 해요? 뽕따에서. 그러면 뭐냐면 그 실루엣.
음,
자, 자동차 성능 보지 마. 포레 샥 지나가잖아. 오씨, 좋은 거 지나갔네. 요 정도만 느끼면 돼. 즉 술에서 뽕따를 했을 때는 맛을 느끼려고 하지 말고 전반적인 큰 분위기 정도만 느끼려고 해요. 그래가 어 좋은 이런 적금 자체를 이제 어 이거 괜찮은 거 같네 이런 걸 먼저 해야 돼.
나 이거, 나 이거 되게 좋다. 뽕따 했을 때 싫었던 맛도 잡히고.
그치, 저분 나오네. 배기음 좋네. 그렇지, 저렇게 얘기해야지.
아, 처, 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뽕따에서 맛을 막 느끼려 그래. 막 번개해가지고 막 술 갖고 가지고 촥 전문가처럼 이게 어떤 맛이다. 내가 그럴 때 딱 해요. 우, 내가 딱 보면서 웃거든. 저것이 나중에 이렇게 먹어보면 다를 건데 내가 속으로 킥킥거리고 웃거든.
아, 그거 내가 전혀 다르다고 하잖아요. 제가 먹었던, 처음 먹었을 때보다.
아, 그래도 이게 새그러운 맛이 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래도 새그러운데 처음에 이것보다 훨씬 더 새그러웠어.
음, 일단 해서 봐봐. 자, 내가 위스키를 딱 먹을 때 최고의 안주는 뭐냐? 시간과 공간과 사색이라 그러지.
오케이.
예, 물리적으로 안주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거 딱 혀를 떼고 이게 여운을 즐기잖아. 우리 어머니한테 뭐 실수했는 거 잘못했는 거 생각나고 이런 게 안주거든. 위스키는.
아, 난 좋아요. 아, 난 일단 좋아. 난 좋아. 나쁘지 않아. 나는 카듀는 좋아. 난 오반 한번 먹어볼게요. 저. 오반은 근데 방금 뽕 딴 거여가지고.
아씨, 아 디아지오 다 막 신문지 신문지 물 젖은 맛이냐?
니 맛도 니 맛, 니 맛도 내 맛. 아 근데 <laughs>
이 향이 다 똑같아. 아, 내가 이거 확실한 거 내가 얘기해줬다. 맛은 좀 airing도 필요하고 이렇게 하지만 향은 다 항상 똑같아.
향은 다
향이 달라지는 게 잘 없어.
신문지야, 신문지야.
어, 어.
맞아, 향이 안 바뀌어. 나도 맞아.
다 똑같네. 지금 이 향이 다 똑같네, 네 개 다.
어, 향은 다 똑같아. 나 이거 먹으면 무슨 느낌 나는 줄 알아?
먼저 얘기해요. 빨리 얘기 다 해요. 내 얘기할 거 졸라 많다 지금.
왕자의 게임 시리즈 먹는 기분.
자, 지금 네 개 빨았잖아. 아, 빨았다고 할게요. 나 이거 시험했다고 얘기 안 하고 싶어. 먹어봤는데 맛을 봤는데 네 개 다 고마고마해 지금 맛이. 내가 지금 아차 싶은 게 뭐냐면 지금 맛을 보는데 네 개 다 맛이 다 그 맛이 그 맛이야.
<laughs> 니 맛, 내 의자.
결이 똑같아 지금. 얘는 다르겠지. 그래도 피트가 있으니까. 피트가 없는 건 네 개 다 맛이 똑같아 지금.
나, 나, 나 이런 이런 얘기하면 좀 창피한 얘기, 나 이거 블라인드 못 맞출 것 같아.
블라인드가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네 개 중에 뭔지 맞춰.
블라인드를 할 이유가 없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까지는 내가 약간 농담을 섞어서 했는데 지금 약간 내 지금 딱 빙의가 되거든. 진지 모드가 지금 들어오기 시작해. 지금까지는 그냥 워밍업이니까 그냥 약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립서비스로 해가지고 막 뽕따와 뚜따와 뭐 이런, 에이 이거는 뭐 어떤 맛이고 이게 진실이긴 한데, 야 내 여기까지 딱 네 칸 딱 오니까 좀 내가 지금 좀 심각해지거든. 맛있다 맛없다의 문제를 내가 지금 심각하다는 게 아니라 먹다 보니까 어? 잠깐만, 이게 맛이 있다 없다를 비교군이 아니라 잠깐만 얘네들 네 개가 왜 지금 맛이 결이 똑같아? 나 지금 이게 심각해.
음.
이 디아지오 SR 이 네 개의 맛들이 지금 비슷한 결이야 이거 지금. 이게 이거 막말로 증류수 똑같다 해도 믿겠다 씨.
내가 지금 그랬잖아. 블라인드 하면 나 이거 맞출 자신이 없어.
아니 내가 진짜 구라뻥 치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 진짜로. 내가 지금 진지하다니까 지금.
나, 나 진지하게 이거 맞.
아니 박사님 진짜 웃지 말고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지금 정신 차리고 내가 지금 이거 좀 뭔가 빙의 좀 뭔가 오거든. 그냥 오는 게 뭐냐면 이거 이거 정수 진짜 똑같다 해도 이거 공간쳐도 이거는 믿겠더만. 맛은 다 다르겠지. 지금 맛은 달라. 내 말은 뭐냐면 딱 이게 비유하자면 맥켈란 십팔 년 이공일팔, 이공일구, 이공이공, 이공이일이야 딱.
나, 나 그런 느낌이야.
아씨.
이거 뭐가 카듀고 뭐가 뭐가 오반인데 맞춰보세요 하면은 막 내가 머리를 쥐어 짜내고 생각을 해서 아 이건 약간 싱글톤 같은데 이런 식으로 때려 맞춰야 좀 그나마 비슷하게 맞추지.
어, 나도 안 될 것 같아.
만약에 한 나
아니 이거는 이거는 박사님 이거는 맞춘다 하더라도 이거는 실력이 아니고 진짜 운빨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뽕 뗐으니까 그다 뜨시고 내가 다시 얘기할게요.
어, 두 달 뒤에 두 달 뒤에
정리할게요. 자, 두 달 뒤에 다시 판단합시다. 일단 그럼 라가불린 하고 갑시다.
예 마스터 요즘 돈 벌기 참 힘들죠. 도와주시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신문지향인데.
어, 향은 똑같아. 향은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 싶을 정도로 똑같아요.
향이 다 똑같아.
어.
다섯 개가.
그러니까 피트인데도 신문지향이잖아. 그냥 나는 이 맛에 질려서 피트로 개어내고 싶은 그런 맛이어가지고 먹어지는 거야.
아, 이거 다 똑같다. 이번에 만든 에스알들 다 똑같이 만드는 것 같다.
응.
이것도 결국 여기서 연결되는 맛이다.
연결되는 피트가 들어간 거.
탈리스커도 이 네 가지 맛이 다 피트 태운 맛이다. 와, 이것도 내가 아는 탈리스커 맛이 아닌데.
탈리 맞어. 탈리 한번 스톰이랑 비교 한번 해봅시다. 칠만 여러분 칠만 원짜리 탈리스커 스톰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아니, 뭐 맛이 왜 이래? 이번엔 내가 먼저 얘기할게요.
먹, 먹고 얘기해보세요.
그래, 이거지. 그래, 이게 와, 그래, 이게 탈리스커지.
이게 탈리스커지. 이게 탈리스커잖아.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그래 이게 탈리스커 맛이야 이게.
그래, 스톰.
어 이게 탈리스커 맛이에요. 이게 원래 탈리스커가 나, 갖고 있는 어떤 탈리스커 고유의 맛이라는 느낌이 나는데 이거 진짜 마스터 말대로 여기에 피트 태운 맛이야.
와, 내가 진짜 오늘 안 까고 싶었거든. 아, 이거 난 솔직히 블렌디, 블렌더, 마스터 blender가 블렌딩을 했나 싶을 정도로 나 의심스러운 지금 막 생각이 들어.
그 라가불린 먹고 치우고 그 마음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악의는 없다. 사실 이런 게 그렇죠.
아이, 우리가 악이 없다 하더라도 뭐 좋게 보겠나?
우리 때문에 어, 우리를 좋게 안 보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미움받을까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음, 나, 나도 한 잔 주세요.
라가불린 따놨는데 줘? 사자 한 마리 줘?
음, 먹어봅시다. 어차피 먹었으니까. 제가 제가 이, 내가 이걸 딱 먹고 라가불린 느낌이 나는지 안 나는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 먼저 해요. 먼저 해. 먼저 해봐.
<laughs> 일단 향은 똑같아.
아, 진짜? 아니, 공갈 치지 말고 뻥치지 말고 나한테 뻥치지 마.
맛, 아니 맛, 아 맡아봐. 향 똑같아.
아, 진짜 진심.
진심.
아, 내한테 구라치지 말고. 밑장 빼기 없대.
조금 조금 병원 향이 좀 더 나. 근데 똑같아. 아 맡, 맡아봐. 아 맡아봐. 일단 맡아봐. 향 맡아봐. <laughs> 바로 빵 터진다.
아씨.
<laughs> 맞지? 맞지?
그냥 탈리스크에서 좀 더 헤비한 느낌이네.
<laughs> 좀 더 피트, 좀 더 헤비한 피트 느낌, 약간 병원 느낌이 좀 더 나는데 똑같다니까.
어, 헤비한 느낌.
<laughs> 내 말 맞죠? 내가 맛, 맛, 맛 평가할게. <laughs>
나 말하기 싫다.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한 번 느꼈으니까 아니야. 뭔가가 있을 거야. 뭔가가 또 있을 거야. 아, 지금 이러면 안 돼. 어, 오민호 정신 차리자.
잠깐만.
이제 집중하자.
맞어, 맞어. 잠깐만, 진정하고 한마디만 들어줘요. 탈리스커랑 두 개 비교해봐.
아니야, 그냥 안 먹어도 돼. 내가 아리까거나, 아리까리 하거나 정확하게 맛을 놀려면 내가 정확하게 맛을 시험을 하는데 이건 안 봐도 내가 맛을 알 것 같아. 이제. 내가 먹어본 십이 년 중에서 제일 맛없는데.
그건 너무했다.
내가 먹어본 라가불린 십이 씨에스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맛이 없다 이거지.
아니, 그럼 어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십이 년 중에 제일 맛없다고 하면 안 돼.
나 더 이상 그냥 여기 여섯 개 그냥 시험평 안 할란다.
그러니까 맛이 있고 없고가 아니야 이거는.
아, 그냥 안 할라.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맛이 있고 없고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쵸? 마스터도 그건 공감하죠? 이 술이 맛있어 없어 그, 그게 아니잖아. 마스터가 지금 빡친 거는.
어.
그치? 그러니까 그건 분명히 얘기를 하자고. 어? 알리올리오 하나 이렇게 시켰어요. 알리올리오에서도 토마토 파스타 맛이 나고 먹물, 먹물 토마토 파스타에서도 토마토에 먹물만 들어간 맛이 나고 크림 파스타에서도 토마토에 크림 들... 그거 맞잖아.
내가 사실 그게 화가 난다.
그거잖아. 지금 마스터가 화나는 건 그거잖아.
어.
다 토마토 맛만 나는데 기름 들어간 토마토, 먹물 들어간 토마토.
자, 내가 별로 여기에 대해서 시험평은 안 하고 싶다. 삼월 달에 하자.
그럽시다.
삼월 달에 하자. 나 솔직히 좀 멘붕이 와가지고.
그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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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전에 왕좌의 게임 팔 종을 땄잖아.
음.
그때 탈리스커 그 피트 제외하고 뭐 카듀니 뭐니 이렇게 먹었잖아. 달위니 오반이니 먹었잖아요. 왕좌의 게임을 먹으면서 오늘의 위스키 리뷰를 하는데 뭐라 할 말이 없는 거야.
아, 뭔 말인지 이해된다.
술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왕좌의 게임 스토리 얘기를 한 거야. 술에 대해서 할 말이 없으니까 가문 얘기를 했단 말이야. 지금 느낌이 내가 딱 그래. 내가.
I'm stepping out into the light. I've been down so long.